출시 오 년 후인 이천육 년에는 큰 폭의 페이스리프트로 내외관을 변경한 렉스턴 투가 출시됐습니다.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던 플래그십 세단 뉴 체어맨의 얼굴을 거의 그대로 이식하면서 이제는 진정한 의미의 체어맨 SUV로 거듭났어요. 강화된 보행자 안전 규정에 발맞춰 돌출된 캥거루 범퍼가 삭제되면서 세단 못지않게 매끈해진 전면부. 측면과 후면의 변화는 거의 없다시피 했지만 사이즈를 키운 알루미늄 휠, 다소 과했던 크롬 가니쉬의 비율을 줄이면서 더욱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실물로 처음 마주했던 검은색 차량의 포스가 상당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다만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대적으로 높게 배치되면서 사람으로 치면 얼굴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냈고, 날렵했던 직전 모델과 달리 뭉툭해진 느낌과 함께 희번득한 인상의 동굴형 헤드램프가 인상을 크게 바꾸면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갈리기도 했습니다. 앞서 뉴 체어맨이 출시될 때도 비슷한 분위기였죠. 구작이 좋은 평가를 받았던 차들의 어찌 보면 숙명이 아닐까 싶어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만큼 실내의 변화는 크지 않았습니다. 대신 상하 구분이 확실했던 센터 fascia를 일체형 하우징으로 변경하고 각종 편의장치의 디자인과 구성을 달리해 신선함을 더했어요. 새로운 스티어링 휠은 각종 버튼을 누르기 쉽게 다듬었고, 특이하게도 paddle shift처럼 스티어링 휠 상단에 있는 버튼으로 기어 변속을 할 수 있는 toggle shift를 국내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물론 차량의 성격상 운전의 재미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굳이 기어 레버를 조작할 수고를 약간 덜어주는 그런 용도였지만요. 이런 배려는 또 있었습니다. 방향지시등 레버 끝에 버튼을 누르면 비상등을 세 번 점멸하는 원터치 쓰리 비상등은 지금도 쌍용차에서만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써보신 분들 아실 텐데 정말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옵션이 아닐까 싶어요. 이 밖에 미디어용 유에스비 포트를 마련, 보다 편리한 음악 감상이 가능했고, 지상파 디엠비를 지원하는 디브이디 내비게이션 시스템, 더욱 업그레이드된 telematics 에버웨이, 가격이 거의 경차 한 대 값이라 선택률은 저조해 또 내비게이션을 선택하면 두드러지지 않았지만 오디오 유닛과 공조장치가 원형을 이루도록 디자인한 것도 독특했습니다. 앞서 이천삼 년 선보인 마츠다의 스포츠카 알엑스 에잇을 참고한 모양이에요. 여기에 무려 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앞뒤 열선 시트와 타고 내릴 때 시트를 움직여 승하차를 돕는 운전석 이지 액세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를 추가로 적용해 요즘 차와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편의사양을 갖췄습니다.
단 이 열과 삼 열 트렁크 공간은 사실상 그대로였고 전작의 독립형 에어컨이 빠지면서 오히려 편의성은 떨어졌지만 대신 승차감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고급 trim에 한해 기존 rigid axle 후륜 서스펜션을 multi-link로 변경, trim에 따라 후륜 서스펜션 구조를 달리해 승차감과 주행 감각에서의 차이를 둔 것도 이 모델부터였습니다. 한술 더 떠 최고급형인 노블레스는 차고를 최대 삼십 밀리미터가량 조절할 수 있는 후륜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까지 장착, 전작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승차감은 물론 험로 주행이나 승객 탑승, 물건 적재 등으로 뒤쪽이 가라앉았을 때 이를 보정해 주행 성능을 보완할 수도 있었어요. 다만 한계가 분명했죠. 지상과 무게중심이 높은 데다 태생부터 승차감에 불리한 body on frame 구조 특성상 승차감을 확보하려면 서스펜션을 무르게 세팅하는 방법이 최선이었을 겁니다. 소위 물침대라고 일컬어지는 부드러운 서스펜션은 대부분의 일상주행에서 문제없는 승차감을 확보했지만 조금만 속도를 높여 코너를 돌면 앞뒤 좌우로 출렁였고 덕분에 동승객에게 멀미를 유발했습니다. 이는 모노코크 방식의 경쟁차들과 비교되는 지점이었어요. powertrain의 변화 역시 돋보였습니다. 판매량이 저조했던 육 기통 가솔린 모델은 빠졌고 대신 업그레이드된 디젤 엔진을 적용해 더 나은 출력과 효율을 선사했어요. 이번에도 하위 trim인 알엑스 파이브에는 기존 뉴 렉스턴의 오 기통 이 점 칠 리터 디젤 엔진이, 상위 trim인 알엑스 세븐과 노블레스에는 이 엔진의 브이지티 시스템을 적용, 최대 출력 백구십일 마력, 최대 토크를 사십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끌어올려 당시 국산 디젤 에스유브이를 통틀어 가장 강력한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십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벤츠의 구형 엔진을 개량했던 이 물건보다 더 강력한 디젤 엔진을 선보이지 못했다는 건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죠. 전 모델의 벤츠 오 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고 알엑스 파이브에는 후륜구동 모델과 함께 torque on demand 방식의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알엑스 세븐과 노블레스에는 직전 가솔린 모델에만 제공됐던 full-time 에이더블유디를 맞물려 주행 성능도 강화했습니다. 여기에 전작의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는 물론 공기압 경고장치, 전자식 자세 제어 장치 이에스피, 전복 방지 장치 등 각종 첨단 안전장치를 새롭게 도입해 더욱 안전한 주행이 가능해진 것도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 이후 이천칠 년 하반기 소소한 minor change가 이루어졌고 차명이 렉스턴 투 유로로 변경됐습니다. 이름에서도 짐작되듯 더욱 까다로워진 유로포 배출가스 기준에 대응하기 위해 디피에프를 장착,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을 걸러냈지만 마력도 함께 걸러지면서 출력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뭐라고요?
씨디피에프라는 배지가 붙어있는 쌍용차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대신 이때는 클린 디젤이라는 이름으로 오히려 디젤이 친환경차 이미지가 있었던 때였죠. 저공해 인증까지 받아 환경부담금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등 쏠쏠한 혜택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내외관도 소폭 달라졌는데요. 내장 컬러를 좀 더 밝은 톤으로 수정, 자잘한 디테일이 변경됐고 스포티한 디자인의 five spoke 휠, 바디 컬러를 one tone으로 처리하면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이듬해인 이천팔 년에는 슈퍼 렉스턴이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 부분 변경됐습니다. 사라졌던 투톤 도색을 다시 도입했고 새로운 디자인의 하이퍼 실버 알루미늄 휠로 세련미를, 라디에이터 그릴은 면도날을 연상케 하는 디테일을 추가하고 중앙에 쌍용 엠블럼을 배치해 마치 벤츠 에스유브이를 연상시켰어요. 실내는 직전 유로의 구성 그대로였습니다. 이천십 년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추가된 것을 제외하면 단종까지 블루투스 오디오조차 추가되지 않았어요. 특이하게도 사 점 삼 인치 멀티 에이브이 시스템이라는 옵션을 선보였는데 작은 엘시디 터치스크린에 후방 카메라, 지상파 디엠비, 나중에는 내비게이션까지 넣은 독특한 물건이었죠. 기존 디브이디 내비게이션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고급형 트림에는 아예 기본으로 넣어주면서 뭐 없는 것보다야 낫긴 했는데 그때도 액정이 너무 코딱지만 해서 이게 뭔가 싶었어요. 이 슈퍼 렉스턴이 상징성을 갖는 건 다름 아닌 본격적인 원가 절감이 시작된 모델이라는 점에서였습니다. 출시 초에는 직전 렉스턴 투 유로와 동일한 구성으로 판매됐지만 텔레매틱스 에버웨이와 후륜 에어 서스펜션 등 고급 옵션이 순차적으로 삭제됐고 결정적으로 이천십 년 하반기 카이런, 액티언과 공유하는 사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의 염가형 트림 알엑스포를 출시하면서 쐐기를 박았죠. 물론 더 나은 연비와 합리적인 차량 가격으로 렉스턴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던 일부 소비자들에게는 환영받았지만 초창기 렉스턴을 떠오르게 하는 굼뜬 가속 성능, 이에 더해 새로 도입된 비트라 육 단 변속기가 무거운 차체와 궁합이 맞지 않아 저속에서 상당한 변속 충격과 여러 말썽을 일으켰습니다. 무엇보다 합리적인이라는 말은 그동안 렉스턴에게는 어울리지 않았죠. 이 모델의 출시로 산타페와 소렌토, 윈스톰 같은 중형 에스유브이와 경쟁하는 처지가 되면서 명실상부 고급 SUV 렉스턴의 명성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렉스턴 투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는 한계에도 불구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온갖 호화 사양으로 무장해 여전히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만한 럭셔리 에스유브이다운 상품성을 뽐냈습니다. 벤츠 혈통의 오 기통 디젤 엔진은 상용차와 돌려쓰는 경쟁차의 투박한 사 기통 디젤 엔진과는 결을 달리하는 매끄러운 질감을 선사했죠. 다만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렉스턴 투가 갓 출시될 때만 해도 힘을 못 쓰던 경쟁사들이 속속 최신 powertrain과 좋은 상품성으로 무장한 대형 에스유브이를 잇따라 내놓으면서 렉스턴의 자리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테라칸의 실패를 맛본 현대가 모노코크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선회하면서 베라크루즈를 출시, 도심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라는 수요를 빼앗아갔고 그나마 이때는 강철 프레임을 품은 정통 에스유브이의 자존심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뒤이어 등장한 기아 모하비가 body on frame 차체 구조로 탄생하면서 렉스턴은 말 그대로 사면초가에 몰리게 됐어요.
The M U V Veracruz.
결국 이천육 년 구천육백팔십구 대를 끝으로 꾸준히 하락, 쌍용 사태가 일어난 이천구 년 이천육백팔십삼 대를 최저치로 이천십일 년 이 점 영 모델의 버프로 겨우 팔천 대를 넘기는 데 그쳤습니다. 어느덧 출시 십 년 차, 페이스리프트로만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인 시간이죠. 신차로서의 수명을 다해가면서 빠르게 경쟁력을 잃어갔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날이 강력해지는 배기가스 규제마저 발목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라고 그걸 몰랐을까요? 가뜩이나 바람 잘 날 없던 회사에 또다시 칼바람이 불어닥치면서 후속 계획까지 타격을 입자 일단 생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최대한 부분 변경으로 화장을 고치고 가격을 조정해 살아남는 수밖에 없었죠. 누가 무쏘의 후속 아니랄까봐 이 모델의 운명 또한 비슷해졌네요. 한편 연식이 쌓이면서 여러 고질병도 드러났습니다. 겉부분은 멀쩡한데 차량 하부를 지탱하는 서브프레임이 운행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하게 녹슬거나 로디우스, 카이런 등 같은 세대 쌍용차가 공유하는 일명 볼 조인트 결함으로 운행 중 차가 주저앉는 만만치 않은 문제가 발생하는가 하면 벤츠 오 단 변속기를 제어하는 전자기판에 문제가 생기면서 기어가 특정 단수에 고정되거나 변속 충격을 유발하는 일렉트로닉 킥 고장 등 주요 부품을 공유하면서 고질병도 함께 공유했어요. 또 초반에 출고된 렉스턴 투는 디피에프조차 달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노후경유차 운행금지 대상에 포함되어 빠르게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그 시절 지브이팔십이나 다름없는 소득이 꽤 있는 분들이 타는 차였기 때문에 서울 사대문 안에 진입할 수 없다는 건 비슷한 처지의 디젤 에스유브이들 중에서도 더 큰 타격이었을 거예요. 이 모델부터 내수형의 가솔린 모델이 아예 제공되지 않았다는 게 아쉬울 따름이네요. 프로젝트 와이 삼백. 원래라면 이 세대 렉스턴으로 출시되어야 했을 이 프로젝트가 모기업 상하이차의 기술 먹튀 논란, 쌍용차 사태 등으로 회사가 또다시 휘청이면서 끝내 중단, 렉스턴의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이 모델과 함께 대비해야 했을 국산 최초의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도 아쉽게 폐기됐어요. 중국이 가고 이번에는 인도가 왔습니다. 이천십 년 말 이번에는 인도의 자동차 기업 마힌드라의 마힌드라에 인수된 건데요. 다행히 투자가 이루어졌지만 인도에서도 에스유브이를 전문으로 하는 마힌드라 브랜드 특성상 이왕이면 현지에서 먹힐 만한 제품을 만드는 것을 원했고 결국 두 회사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소형 SUV 쪽에 무게가 실리면서 렉스턴은 우선순위에서 밀렸습니다. 이 선택과 집중의 결과로 기존 차량을 다시 한번 부분 변경하는 것으로 계획이 변경됐어요. 그렇게 세대 교체가 되고도 남았을 이천십이 년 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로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룬 렉스턴 W가 출시됐습니다.
Premium Rexton W.
플래그십 체어맨 W의 월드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sub name W를 붙여 다시금 고급 에스유브이로의 이미지 쇄신을 꾀했죠.
외관은 전작의 부드러운 곡선을 버리고 다시금 직선 위주의 날렵한 스타일링으로 회귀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불필요한 크롬 장식을 줄이고 더욱 깔끔하게 다듬은 앞뒤 범퍼와 그릴의 높이가 낮아져 전면부가 얄쌍해지면서 렉스턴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무게감과 중후함은 다소 줄어들었지만 좀 더 요즘 에스유브이다운 경쾌한 분위기였습니다. 오히려 이게 렉스턴 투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초창기 버전과 흡사한데요. 덕분에 신형 느낌이 크지 않다는 게 아쉬운 지점이었습니다. 이천일 년에 선보인 차체 실루엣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얼굴까지 과거를 떠올리게 만드니 앞뒤 램프에 포함된 엘이디 면발광마저 없었다면 연식을 가늠할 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실내는 좀 더 간결해졌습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직전 슈퍼 렉스턴의 구성 그대로였지만 우드 그레인의 적용 범위를 넓히고 처마 아래 자리했던 디지털 시계, 비상등 버튼을 매끈하게 다듬어 좀 더 깔끔한 분위기로 거듭났어요. 블루투스 오디오가 드디어 추가됐고 이후 열 개 스피커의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과 칠 인치로 업그레이드된 내비게이션이 더해졌습니다. 그 외 달라진 건? 음, 없네요. 아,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한 차례 변경됐고 삼 열 승객을 위한 별도의 에어컨과 송풍구가 삭제됐어요. 선택과 집중의 결과는 보닛 아래에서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배출가스 규제의 벽을 뛰어넘지 못하고 벤츠 혈통 오 기통 라인업이 전부 빠지면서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으로 통일, 전작의 고성능 이미지를 모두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히려 후륜구동 설계에 맞춰 detune되는 바람에 같은 엔진을 사용한 하위 모델 코란도 C보다 출력이 더 낮은 수치, 말 그대로 수치였습니다. 그래도 평가가 좋지 않았던 직전 이 점 영 리터 모델보다는 여러모로 성능이 개선됐습니다. 출력과 토크를 증강시켰고 문제가 많았던 직전 모델의 비트라 육 단 변속기 대신 다시금 벤츠제 오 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려 쾌적한 주행감을 확보했습니다. 또 한국형 디젤 엔진을 표방하며 실용 구간 토크를 강화해 일상 주행에 최적화했다는 그들의 말처럼 낮은 배기량에도 불구 저알피엠에서부터 충분한 토크를 선사했기에 우려와는 달리 괜찮은 가속감을 제공했습니다. 단 실용 구간을 넘어서는 고속주행이나 네 바퀴를 굴리는 상황에서는 낮은 배기량에서 오는 한계가 명확하게 드러났지만요. 그 사이 중형 SUV 카이론이 단종되고 그 빈자리까지 대신하느라 아래 것들과 본격적으로 경쟁하게 됐습니다. 후륜구동 body on frame 방식은 비록 오래되긴 했지만 높은 시트 포지션으로 탁 트인 시야, 전륜구동 모노코크 설계에 연약한 도심형 에스유브이들과 달리 통뼈에서 오는 넉넉한 견인 능력과 안정적인 오프로드 실력이 돋보였습니다. 파트타임 사륜구동까지 더해져 거친 길을 누빌 일이 많은 현장직 소비자나 캠핑, 낚시 등 레저를 즐기려는 소비자들에게 환영받았어요. 다만 body on frame 방식의 단점 역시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무거운 프레임은 이 톤이 넘는 몸무게를 선사했고 당연하게도 주행 성능과 승차감, 연비 면에서도 불리했어요. 평상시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멀미를 유발하는 뒷좌석 승차감은 분명한 약점이었습니다.
경쟁차들도 서서히 덩치를 키우면서 렉스턴 W의 입지가 점점 좁아져가는 상황. 쌍용 입장에서도 더 이상 험한 꼴을 보기 전에 은퇴를 시키는 것이 맞겠다고 판단한
병진이 형 들어가.
이천십오 년 내외관의 소소한 디테일을 개선한 마이너 체인지 모델을 선보인 데 이어 같은 해 하반기에는 새로운 powertrain을 적용한 뉴 파워 렉스턴 W를 선보였습니다.
New Power Rexton W.
뉴 파워라는 이름이 붙은 데서 짐작되듯 유로식스 배출가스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엔진에서 배기량을 소폭 늘린 이 점 일 리터 엘이티 디젤 엔진을 장착, 출력과 토크를 함께 끌어올렸고 이에 더해 변속기를 벤츠 칠 단으로 업그레이드해 성능과 효율이 모두 좋아졌어요. 주간주행 등을 품은 헤드램프와 체어맨 W를 닮은 세로형 라디에이터 그릴로 인상이 더욱 또렷해졌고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앞좌석 통풍 시트, 세이프티 전방 카메라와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을 지원하는 등 편의성을 높이긴 했지만 네, 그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십수년 전 렉스턴과 별반 다르지 않은 센터 fascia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소비자들의 발걸음을 돌리게 만들기엔 충분했어요. 이제 막 탁송차에게 전달받은 차에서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느낌을 받을 필요는 없었으니까요. 무엇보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지향하면서도 사이드 및 커튼 에어백은 물론 무릎 에어백까지 달려나오는 시기에 딸랑 앞좌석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만 갖춘 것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죠. 사실 버틴 게 용했습니다. 코드네임 와이 이백에서 시작해 와이 이백구십오까지 어수선한 회사 분위기 속에서도 묵묵히 자리를 지키던 렉스턴은 도합 십육 년 동안 판매를 이어온 끝에 가성비 에스유브이로 전락, 전작 무쏘의 전철을 그대로 밟았습니다. 다행히 이 모델은 트럭으로 만들어지는 수모까지는 겪지 않았지. 어? 음, 노는 물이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렉스턴은 렉스턴이죠.
오픈형 렉스턴.
렉스턴 W는 합리적인 가격을 무기로 제법 준수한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상하이차 덕분에 부정적인 이미지를 얻은 중국 시장의 성과는 줄었지만 대신 마힌드라 덕분에 인도 시장의 판로가 개척되면서 손실을 만회했고 내수 물량만큼의 수출 실적도 꾸준히 챙겼어요. 이외에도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쏠쏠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아웃도어 인구들은 해가 갈수록 늘어나는데 웬만한 험로는 거뜬히 주파할 수 있는 사륜구동과 body on frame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는 귀해졌거든요. 여타 국산차 대비 비싼 정비비는 걸림돌이지만 지금도 일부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특히 이 점 일 리터 엔진과 벤츠 칠 단 변속기가 맞물린 최후기형 렉스턴은 좋은 상품성에도 불구 애초에 판매량 자체가 적어 상태 좋은 매물이 등장하면 삽시간에 사라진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울릉도나 지리산 등 일부 도서 및 산간 지역에서는 택시로 쓰이기도 했고 엔진 보링 없이 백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쏘의 피를 이어받아 한국도로공사의 고속도로 순찰 차량, 업무용 차량으로 납품되는 등 뛰어난 내구성을 인정받기도 했어요. 이에 더해 이 모델 역시 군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쌍용차의 오랜 단골인 국군에 납품되어 공군 통신 차량 및 장성급 지휘 차량으로 쓰이면서 얼떨결에 군생활 중 이 차를 경험해본 분들도 꽤 있죠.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일부 수출 사양이 주한미군 차량으로 공급되기도 했고요.
빈약한 제품 라인업을 채우기 위해 전작을 격하시키는 쌍용차의 전략이 참 아쉬울 따름인데요. 어찌 보면 자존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세단 체어맨마저 격하시킨 바 있는데 뉴 체어맨은 그래도 체어맨 W라는 후속이라도 있었지만 렉스턴은 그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나저나 옛날에 렉스턴 투에 체어맨 W의 대시보드를 이식해 실제로 렉스턴 W를 만드셨던 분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이 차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행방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